진돗개로 유명한 전라남도 진도입니다. 이곳은 현대판 모세 기적으로 국제적인 관광명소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올해도 음력 3월 초순에 옹할머니가 흩어진 가족을 만나고 싶어서 용왕에게 축원했다는 전설에 따라 용왕제가 올려지고 강강수월래도 곁들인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수많은 관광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이 고장의 전통 무속인 씻김굿도 소개됐습니다. 진도군 고군면 회동리와 의신면 모도마을 사이 2.8km의 바다가 달의 인력에 따른 간만의 차로 바닷물이 갈라지는 현상을 보였습니다. 물이 빠지기 시작하자 2만여 명의 관광객들이 바닷길로 뛰어들어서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영등사리라고 하는 이런 현상은 1975년 이후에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됐습니다.